쿠시오. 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묵상하는 아프리카어부입니다. 2026년 1월 7일 수요일 본문 창세기 4장 1절에서 26절 말씀. 하나님과의 대화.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여 가인을 낳고 그의 아우 아벨도 낳습니다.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는 것을 보고 격분한 가인이 동생을 쳐 죽입니다. 살인을 저지른 가인, 그는 여호와의 낯을 뵈옵지 못하고 땅에서 저주를 받아 노동의 대가를 받지 못하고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됩니다. 그는 에덴 동쪽 놋 땅에 성을 쌓고 그 성 이름을 에녹이라고 하고 자손을 낳습니다. 가인의 6대손 라멕은 두 아내를 맞이하고 자녀들을 낳아 그 자녀들이 각종 문명을 발전시킵니다. 라멕은 그의 조상 가인처럼 살인죄를 저지르고도 자기 입으로 77배로 보복하겠다며 으름장을 놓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벨 대신 다른 씨, 셋을 주십니다. 셋이 에노스를 낳고 비로소 그때부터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에덴 동산 선악과 사건으로 사람은 평화를 잃어버리고 죄인으로 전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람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제사를 통하여 관계를 이어가십니다. 아담의 후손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어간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로 나뉘어집니다. 이 역사는 지금도 동일하게 도도하게 흘러갑니다. 선을 행하며 죄를 다스리는 자가 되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도록 몸으로 산 제물을 삼아 드리는 자가 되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주님, 독생자를 잡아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잃어버린 평화를 회복시켜 주신 당신의 놀라운 사랑을 감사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마음에 가득 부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선을 행하고 죄를 다스리는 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나의 평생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아멘.